면접 과정에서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성공 가능성을 높이려면 면접관에게 좋은 첫인상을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강한 첫인상을 남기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입니다. 적절한 옷차림. 인터뷰를 위해 전문적이고 적절하게 옷을 입으십시오. 업계 또는 회사 문화에 적합한 깨끗하고 잘 맞는 옷을 입으십시오. 과하게 입는 것보다 약간 과하게 입는 것이 좋다. 정시의 도착 시간 엄수는 중요하며 귀하의 신뢰성을 입증합니다. 경로를 미리 계획하여 예상치 못한 지연에 대비한 여유 시간을 확보하십시오. 천십오 분 일찍 도착하는 것을 목표로 하지만 면접관이 불편을 느끼지 않도록 너무 일찍 도착하지는 마십시오. 바디랭귀지를 염두에 두십시오. 바디랭귀지를 통해 자신감을 투사하십시오. 눈을 마주치고 똑바로 앉고 힘차게 악수를 합니다. 해당하는 경우 진심으로 미소를 짓고 적극적으로 경청하여 대화에 대한 관심을 보여주세요. 준비 및 조사. 지원하는 회사 및 역할에 대해 숙지하십시오. 그들의 사명, 가치, 최근 뉴스, 그들이 참여하고 있는 모든 프로젝트나 이니셔티브를 조사하십시오. 이 지식은 해당 직책에 대한 귀하의 열정과 헌신을 보여줄 것입니다. 긍정적이고 열정적이 되십시오. 기회와 회사에 대한 귀하의 흥분을 표현하십시오. 역할에 진정한 관심을 보이고 회사, 팀 또는 프로젝트에 대해 사려 깊은 질문을 하십시오. 열정을 보여주는 것은 면접관에게 지속적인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자신의 기술과 경험을 명확하게 기술하십시오. 역할과 관련된 기술, 경험 및 성과에 대해 논의할 준비를 하십시오. 귀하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예를 제공하여 귀하의 강점을 전달하십시오. 명확하고 간결한 언어를 사용하여 아이디어를 효과적으로 전달하십시오. 귀하의 전문성을 보여주십시오. 인터뷰 내내 전문적인 태도를 유지하십시오. 공손하고 예의 바르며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이전 고용주나 동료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을 피하고 자신의 장점과 긍정적인 경험을 강조하는 데 집중하십시오. 적극적으로 경청하고 신중하게 응답하십시오. 면접관의 질문과 의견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응답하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생각을 정리하고 간결하고 잘 생각한 답변을 제공하십시오. 진실하고 정직하며 투명하게 응답하십시오. 감사 편지로 후속 조치. 인터뷰 후 감사 편지나 이메일을 보내 인터뷰 기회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십시오. 이를 기회로 활용하여 해당 직책에 대한 관심을 되풀이하고 인터뷰 중에 논의된 핵심 사항을 언급하십시오. 좋은 첫인상을 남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체 면접 과정에서 긍정적인 인상을 유지하는 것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자신감을 갖고 준비하며 진정성 있게 행동하면 성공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행운을 빌어요.